안녕하세요. 아이티커넥트입니다. 오늘은 최근 구글에서 발표한 Gemini 씨엘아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Gemini CLI, 그 Command Line Interface의 약자이죠. 이게 command 환경에서 우리 에이아이를 통해서 코딩을 할 수 있는 그런 tool인데요. 좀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 우리 되게 그 윈도우 같은 경우에 PowerShell이라는 게 있거든요. 우리 여기 깜빡깜빡 커서 깜빡깜빡하는, 그래서 여기서 뭔가를 이렇게 쓰면서 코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 우리가 이제 command 환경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스타일로 우리가 코딩을, 그것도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vibe coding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tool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커서보다는 혹은 이제 지유아이로 이렇게 좀 이쁘게 나온 애들 있죠. 예를 들면은 Lovable 같은 이런 것도 되게 직관적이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내가 원하는 홈페이지를 만들고 싶은 혹은 모바일 앱을 만들고 싶은 프롬프트만 넣으면 되는데, 이렇게 나오면 조금 어렵기는 하죠. 그래도 이게 좋으니까 이게 나왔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Gemini CLI 장점이랑 단점만 좀 간단하게 확인해보고 우리 직접 설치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가볍다는 점이에요. 설치도 간편하고 동작도 빠릅니다. 아파치 이 점 영 라이센스 기반의 완전한 오픈소스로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코드를 이해하고 어떻게 검토하면서 작동 방식과 보안을 검증하기 매우 용이하다고 합니다. 요게 우리한테는 중요할 것 같아요. 분당 육십 회, 하루 천 회 모델 요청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거는 웬만한 유료 서비스들보다도 많은 요청량인 것 같아요. 압도적으로 많은 양을 좀 제공하고 있고, 또 최대 백만 토큰의 context를 제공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양의 어떤 자료들을 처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preview 기간 동안 모든 핵심 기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특히 Gemini 이 점 오 Pro, 이거 유료잖아요. 이거를 비용 없이 접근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써보는 게 좋겠죠. 단점도 있습니다. 가벼운 만큼 뭔가 안에 뭐 기능이나 내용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엠씨피 같은 것들을 불러와서 사용하지 않으면은 Gemini 이 점 오 Pro 모델이어도 이제 깊은 생각이나 상세한 내용을 작성할 때 quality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뒷부분에서 얘기하도록 하고요. 이거는 뭐 아무래도 우리가 윈도우나 Mac처럼 뭔가 아이콘을 누르고 아까 Lovable처럼 편하게 칠 수 있는 게 아니라 command 창에서 너무 어려운 것 같은 느낌을 주죠. 일단 그런 장벽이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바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PowerShell을 쓰고 있는데요. 자, 윈도우는 PowerShell인데 뭐 Mac을 쓰시는 분들은 터미널 따로 있으니까 그게 훨씬 편하죠, 사실은. 자, 여기서 명령어를 한번 넣어 볼 건데요. 지금 현재 윈도우의 시스템 삼십이로 돼 있으니까 나와서 저는 여기에 폴더를 하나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mkdir이라는 명령을 쓰면은 폴더가 생기거든요. 여기다가 Gemini 테스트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폴더가 이렇게 하나 생기는데요. 이 폴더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cd 띄고 폴더 이름을 눌러주시면 폴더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자, 우리 여기서 만들 건데요. 이 Gemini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 npm install slash g google slash Gemini 씨엘아이라고 입력하면 되는데요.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오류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Node가 설치되어 있어야 이 엔피엠이라는 명령어를 쓸 수 있는 건데요. 엔피엠을 쳤을 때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서 먼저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검색창에서 node 제이에스라고 검색해 주시고요. 다운로드 눌러서 저는 윈도우라서요. 윈도우 설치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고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Node를 설치를 하면 돼요. 네, next 누르고 체크해서 next 눌러주고요. 필요한 tool을 자동으로 설치한다고 하는 거니까 체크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을 하도록 하죠. 네, 설치가 완료되면 finish를 눌러주시고요. 이런 창 뜨실 거예요. 엔터 쳐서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Node 꺼주시고요. 자, PowerShell을 껐다 켰는데요. 다시 우리가 처음에 만들었던 Gemini underbar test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Node 검사 한번 해주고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npm install 대시 g 골뱅이 구글 슬래시 Gemini 다시 CLI. 자, 이렇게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오류가 발생을 하는 거는 여기 보안 오류라고 되어 있잖아요. PS Security 뭐 excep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PowerShell은 보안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스크립트 파일 실행을 제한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좀 확인을 해볼 건데요. 이 명령어를 쳐보시면 현재 restrict 제한됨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어, 좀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퓨전 이렇게 이제 실행할 수 있도록 바꿔줄 거고요. Y를 눌러서 오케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곳에서 다시 한번 동일한 명령어 npm install g 골뱅이 구글 슬래시 Gemini CLI 했을 때 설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금방 설치되죠. 팔 초 만에 설치가 됐고요. 설치가 완료되면 이제 Gemini라고 이제 입력을 했을 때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키보드를 입력해 보시면요. 테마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그 PowerShell이 파란색이다 보니까 일반적인 디폴트를 그냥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엔터를 치고 API 키를 입력하거나 구글에 로그인 하던가 Vertex 에이아이를 사용하던가 하는데 저는 구글 로그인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로그인하는 창으로 이동이 되는데요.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로그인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승인이 되었습니다 라는 페이지가 나오면 넘어가는 거고요. 네, 이렇게 로그인이 완료되면 Type your message or path to file 뭐 이렇게 나오죠. 로그인이 완료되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건 뭐 CLI, Gemini 씨엘아이는 좋은 개발 도구인데 뭐 가볍고 확장성도 이제 좋다고 하니까요. 약간 좀 이제 개발자 친화적인 느낌이 많이 들죠. 그래서 한번 이제 사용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입력창에다가 한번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볼 거는 스톱워치, 아, 한 장의 페이지로 된 스톱워치 페이지인데요. 여기다 한번 스톱워치 기능을 가지고 있는 한 장의 landing page 만들어줘 라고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landing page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고 계획을 먼저 얘기해 주죠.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style 점 씨에스에스, script 점 제이에스라는 파일을 각각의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계획대로 진행할까요? 라고 했으니까 계획대로 진행해 라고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생성하고 있고요. 어, 이 변경을 항상 할, 항상 그냥 허락을 할지 아니면은 한 번만 허락을 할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아니면은 다른 에디터에서 수정할지라 되어 있는데 always라고 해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Gemini가 코드 작업을 하게 되면요. 실제 폴더를 봤을 때 이렇게 파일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도 script 점 제이에스가 생겼죠. 네, 모두 생성되었다고 하니까요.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실행해서 실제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이렇게 뜨는데요. 기능이 작동되는지 한번 볼까요? 스타트를 누르고 어, 네, 시간이 잘 가고 있습니다. stop도 해보고요. 리셋도 해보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기능을 한 번 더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은 스톱워치 기능이지만 제한 시간이 지나가는 그 타이머, 타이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그럼 여기다가 타이머 기능을 추가해줘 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이 완료됐다고 나오니까요. 이제 에프포를 눌러서, 브라우저에서 에프포를 눌러서 refresh를 해보면 네, 이제 스톱워치라는 게 나오죠. 타이머도 있고요. 이렇게 하나의, 그러니까 별도의 탭으로 나눠져 있고요. 여기서는 시간을 선택할 수 있네요. 스타트를 누르면 타이머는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 일 분에서 하나씩 줄어들고 있죠.
스톱워치 같은 경우는 아까 똑같은 기능이고요. 그래서 어, 오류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있어서요. 조금 더 복잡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이번에는 폴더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요. 팩맨이라는 폴더를 추가로 만들어서 팩맨 게임을 만들어줘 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역시 물어보고 있죠. 요 그 팩맨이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겠습니까? 라고 돼 있어서 첫 번째 거 allow once를 하면 한 번 오케이가 되는 거고요. allow always mkdir 점점점이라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mkdir이라는 명령어는 묻지 않고 자동으로 실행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두 번째로 해서 알아서 실행을 하도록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폴더에서 우측 상단에 보면 팩맨이라는 폴더가 생겨 있죠. 들어가 볼까요? 네, 역시 이렇게 파일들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파일을 생성해서 팩맨 게임의 핵심 로직을 구현하겠습니다 라고 있고요. 네, 생성이 완료되었다고 나오니까요. 요 index 에이치티엠엘 한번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옮겨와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네, 게임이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약간 부자연스러운 거는 이 팩맨이 이제 입을 벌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이동하는 거마다 좀 맞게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데 방향까지 바뀌지는 않고 있고요. 하지만 그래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갔을 때 game over 뜨는데 정확하게 어떤 타이밍에서 game over가 된지 좀 애매하긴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좀 잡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삼 분도 안 걸리는 짧은 시간 안에 이 팩맨이라는 게임을 만들어냈고 어느 정도 작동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최근에는 이런 그 구글 Gemini 씨엘아이도 있었지만 얼마 전에 나왔던 Claude Code 있죠. Claude Code도 그렇고 과거에는 뭐 이제 커서라던가 더 과거에는 그냥 Claude나 챗지피티에서 프롬프트를 날려서 만들었었는데 점점 더 개발하기 좋게 뭔가 개발자 친화적으로 좀 바뀌는 느낌이고요. 이런 오류들을 어떻게 잡을지, 그러니까 과거에는 코딩하는 방법, 코드 자체를 작성하는 방법을 진짜 엄청나게 오랜 시간을 거쳐서 배우고 외우고 뭔가 익숙해졌어야 했다면 이제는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최대한 반복 작업이라던가 어느 정도 정형화된 코드들은 최대한 빨리 작성을 하고 그 이후에 뭔가 어려운 코드들을 사람이 작성을 하거나 아니면 오류들이나 패턴이라던가 구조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사람이 중요하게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최근에 나왔죠. Gemini 씨엘아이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